이천이십오 아시아태평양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가 칠십팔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경상북도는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현장 중심 준비 체계로 전환했습니다. 십사 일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에서 열린 추진 상황 보고회에서 이철우 도지사는 안전과 숙박, 서비스 등 모든 분야를 세밀히 챙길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제일 중요시한 것이 인프라 구축이고, 그다음에 서비스라든지 안전 부분, 어, 세심한 부분까지 잘 챙기고 있고, 당초에 정부가 바뀌는 과정에 조금 소홀함이 있었는 것 같아서 걱정들을 많이 하는데, 에, 원래 시작이 좀 늦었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기술이 좋기 때문에 구월 초까지는 모든 인프라가 완공이 됩니다. 그래서 걱정 없이 제대로 잘 추진할 수 있고, 더 중요한 것은 내용입니다. 누가 참석해서 어떤 결론을 내느냐 이건데, 이번 에이펙이 미국, 뭐 러시아, 중국, 일본 사강은 물론이고 모든 나라에서 정상들이 다 참석해서 아주 성공적인 대회가 되리라 믿고, 그중에 더 중요한 것은 한반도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하노이 빅딜 대신에 경주 빅딜이 성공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미국과 북한 간에 하노이에서 빅딜을 해서 북한 핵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 기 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에 다시 경주에서 하노이 빅딜 실패한 것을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은 우리 남북 긴장 안 하는 물론이고 세계 평화에 기여할 것으로 생각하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제안을 지난 정부에도 했고 이번 정부에도 했고 미국 대사한테도 이미 전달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측에서도 굉장히 good idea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 되면은 트럼프가 그렇게 바라는 노벨상도 돌아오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정상회의장과 만찬장, 미디어센터 등 주요 시설은 기초공사를 마쳤으며 정상 숙소 개선 공정률은 팔십 퍼센트를 넘어 구월 초 완공이 예정돼 있습니다. 행사 기간에는 전통주와 한복, 패션쇼, K-팝 공연 등 경북의 문화와 매력을 세계에 알릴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또한 셔틀버스 운영, 의료 지원, 숙박시설 개선, 서비스 교육 등 참가자 편의를 위한 준비도 진행 중입니다.
최상의 손님 맞이 서비스 준비를 위하여 전 공무원과 시민이 힘을 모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개최도시 품격에 걸맞는 도시 환경 구축을 위하여 문화유산, 도로, 녹지공간 조성 등 경관 개선 사업에 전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APEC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한 티에프팀을 상시 가동하여 각 분야별로 품질, 서비스 품질을 높이고 친절, 위생, 바가지 요금 근절 등 시민 캠페인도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주요 핵심 시설과 어, 숙박, 수송, 의료, 전시, 홍보, 관광 등 분야별로 꼼꼼하게 점검하고 준비해서 역대 가장 성공적인 APEC 정상회의가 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하고 컨벤션센터 뒤에 계신 분은 앞에 있듯이 완료 계획이 인정이 되고 있는데 팔팔 올림픽과 정비와 보완 작업을 진행 중에 있다는 공원들 경주시의 글로벌 봉사단 소식을 할 계획이고, 그리고 롯데호텔하고 케이티엑스 역사 중심으로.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